시사영어 1일 1문. The New York Times, Thursday, January 20th, 2022. We are Taiwanese. China's growing menace hardens island's identity. 우리는 대만인이다. 중국의 growing 점증하는 점차 커지는 menace는 위협입니다. 위협이 hardens 딱딱하게 하다, 단단하게 하다, 강화하다. 원래 hard가 딱딱한 이런 말이 있습니다. 거기에 en이 붙어서 동사가 됐습니다. 이 섬, 즉 대만의 정체성을 강화하고 있다. Well over 90% of Taiwan's people trace their roots to mainland China, but more than ever, they are embracing an identity that is distinct from that of their communist-ruled neighbor. 여기 well은 훨씬, 자, well over 90%, 90% 훨씬 넘는 그런 대만 사람들이 trace their roots는 어디에 뿌리를 두고 있다는 말입니다. trace는 쭉 추적하여 올라가 되는 말이죠. 자, 중국 본토에 뿌리를 두고 있다. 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잠깐 한번 보실까요? 1949년에 장개석의 국민당 정부가 공산당과의 내전에 패배하여 대만으로 이제 옮깁니다. 그때 약 200만 명이 본토에서 대만으로 이렇게 같이 피난을 갔습니다. 이 사람들의 후손이 지금 대만 사람들의 90%가 훨씬 넘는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조금 더 보시면요. 지금 이 대만의 언어는 표준 중국어가 대세입니다. 이게 이제 관공서에 사용하는 그런 용어이고 또 북부지방 그러니까 그 뭐 지도층 인사들이 많은 북부지방의 뭐 대세입니다. 토착으로 대만어가 있긴 한데 점차 약화되고 있답니다. 젊은 사람들은 이 대만어를 잘 모른답니다. 중국은 뭐 워낙 크니까 이 말이 많습니다. 많은데 여기 표준 중국어는요. 지금 현재 중국 본토에 사용하는 표준 중국어, 뭐 보통화 이렇게 하는데 그 말하고 똑같습니다. 이 표준 중국어는 그러니까 이제 국민당 정부가 있던 시절에 북경어를 중심으로 만든 표준어라고 합니다. 이게 지금 중국 본토, 대만 그리고 싱가포르의 이 뭐랄까요, 그 이 뭐 공용어, 가장 중요한 공용어랍니다. 자, 이게 대세이며 토착어인 대만은 점차 약화. 현재 대만 인구는 2350만 명 정도입니다. 우리나라 그러니까 남한의 한 40%쯤 됩니다. 면적은 남한의 3분의 1 정도. 인구 밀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자, 2020년도 1인당 소득이 이 우리나라입니다. 31,881달러 한국, 29,202달러 이게 대만입니다. 근데 지금 작년에도 2021년에도 많이 따라왔고 2022년에는 대만이 1인당 소득이 한국을 추월할 것이라는 그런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more than ever, 과거 어느 때보다 그들은, 대만 사람들은 are embracing, embrace는 원래 포옹하다죠. 자, 여기서는 받아들이다, accept입니다. An identity, 이런 identity를 받아들이고 있다는 말, 어떤 identity입니까? 관계 대명사가 나옵니다. That is distinct from, 자, 이거와는 확연히 구별되는, that은 여기서는 identity입니다. That of their communist ruled neighbor, 예, 공산당이 지배하는 이웃 국가, 이건 이제 중국 본토를 말합니다. 중국의 identity와는 확실히 구분되는 그런 identity를 수용하고 있다. 이런 것을 받아들이고 있다는 말. Beijing's strident authoritarianism and its claim over Taiwan has only solidified the island's identity, now central to a dispute that has turned the Taiwan Strait into one of Asia's biggest potential flashpoints. 베이징 중국 정부의 strident는 뭐 이게 조금 부정적인 말인데 요란한, 뭐 소란스러운, 삐걱거리는 그런 말입니다. Loud, harsh 이런 의미입니다. 이런 소란스러운 이런 authoritarianism, 이것도 상당히 부정적인 말입니다. 권위주의, 독재. 그리고 its claim over Taiwan, 대만에 대한 이거는 이제 영유권 주장, 영토권 주장입니다. 자, 대만은 우리 것이다. 이런 거. 이런 것이 has only, 오히려, 여기서 only는 뭐 오히려 <clears throat> solidify in 강화하다, 결속시키다. 원래 solid는 고체의 단단한 이런 말입니다. 단단하게 하다 이런 말이죠. 여기 harden하고 같은 말입니다. 강화하다. 오히려 강화하고 말았죠. 이 섬의 정체성을 오히려 더 강화시키고 말았습니다. 중국 정부가 자꾸 이렇게 위협을 하니까 얘들은 점점 더 똘똘 뭉친다는 말이죠. Now central to a dispute. 자, dispute는 분쟁입니다. 분쟁의 핵심이 되고 있는 이 자꾸 이제 중국 정부로서는 이 대만 애들이 자꾸 이제 자기들만의 색깔을 자꾸 가져가니까 더 이제 중국으로서는 초조해지는 겁니다. 자, 분쟁의 핵심이 되는 이런 것. 자, 그 다음에 여기 that은 분쟁을 꾸미는 그런 관계사절이 나옵니다. That has turned the Taiwan Strait, 대만 해협을 turn A into B입니다. A를 B로 바꾸다죠. One of Asia's biggest, 아시아 최대의 무엇 중 하나로 바꿔버렸습니까? Potential flashpoints. 잠재적인 발화점, 원래 flashpoint는 이제 불이 붙는 점입니다. 분쟁의 폭발점, 뭐 분쟁 지역 이런 말인데, 자, 잠재적인 가장 큰 분쟁 지역 중 하나로 만들어버린 이런 그 중국과 대만 간에 뭐 결국은 또 미국까지 개입되는 이런 분쟁의 핵심이, 중심이 되게 했죠. Most of Taiwan's residents are not interested in becoming absorbed by communist ruled China. 대부분의 대만 주민들은 여기에 관심이 없습니다. <clears throat> In becoming absorbed, 흡수되다입니다. By a communist ruled China, 공산당이 지배하는 중국 본토에 의해 흡수되는 데는 관심이 없다. 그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는 말. But they are not pushing for formal independence for the island either, preferring to avoid the risk of war. 그러나 그들은 Pushing for formal independence for the island. 이 섬의 정식 독립, 그러니까 완전한 독립을 추진하고 있지도 않다. Either. 그것도 아니다. 그러니까 흡수되는 것도 원치 않고 완전한 독립도 추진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Preferring to avoid the risk of war. 전쟁의 위험을 피하는 것을 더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분명히 뭐 정식 독립 이렇게 하려고 하면 뭐 중국이 그냥 있지 않겠죠. 그러니까 그것도 피하고 그 전쟁도 피하고 뭐 흡수되는 것도 원치 않고 이렇게 상당히 좀 어정쩡한 상태가 되네요. It leaves both sides at a dangerous impasse. 여기 it은 앞에 나오는 이 상황을 말합니다. 자, 이런 상황이 leaves, leaves는 무엇을 어떤 상태에 두다, 어디에 빠지게 하다 이런 의미입니다. 자, 양측을 at a dangerous impasse. Impasse는 여기 pass는 원래 지나가다는 말입니다. Pass고 im은 부정접두입니다. 지나가지 못하는 것이니까 막다른 골목, 교착 상태를 말합니다. Deadlock이란 말도 가끔 쓰죠. 죽은 자물쇠, 이게 자물쇠가 뭐 열쇠가 이 녹이 슬어서 열리지 않는 걸 말합니다. Stand still 하면 꼼짝 않고 still 하면 꼼짝 않고 가만히 서 있다니까 교착 상태를 말합니다. Dead end, 죽은 끝이니까 더 이상 못 나가는 것을 말합니다. 결국은 교착 상태입니다. 자, 이 양측을 위험한 교착 상태에 빠뜨렸다는 말. The more entrenched Taiwan's identity becomes, the more Beijing may feel compelled to intensify its military and diplomatic campaign to pressure the island into respecting its claim of sovereignty. 더 비교급, 더 비교급 구문이 나왔습니다. 뭐뭐 할수록 더 뭐뭐하다. The more entrenched, entrench는 여기 trench는 원래 참호죠. 참호 속에 들어가서 뭐 확실히 자리를 잡다, 진지를 구축하다 이런 의미인데 hardened, solidify 같은 의미입니다. 위에 다 나왔죠. 자, 이 대만의 그런 identity가 더 확고해질수록, 그 독자적인 그런 독립적인 identity가 더 확고해질수록 the more Beijing may feel compelled, feel compelled to는 뭐뭐 하도록 강박감을 느끼답니다. 이런 강박감을 더 느낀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더 초조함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뭐 하도록 강박감을 intensify 강화하다 its military and diplomatic campaign 군사적인 외교적인 캠페인은 원래 이게 전투 작전이라는 그런 군사 용어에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뭐 외교전 이렇게 하죠. 뭐 선거전, election campaign 이렇게 하듯이. 자, 이런 것을 강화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뭐 하기 위해? To pressure. 여기 pressure는 동사입니다. Press A into B. A에 압력을 넣어서 B 하게 하다는 의미. 이 섬, 즉 대만으로 하여금 대만에 압력을 넣어서 into respecting 존중하도록 이 받아들이도록 its claim of sovereignty. 자, 자신들의 여기 its는 중국 정부입니다. 중국의 그런 대만에 대한 주권 주장 이것을 받아들이도록 압력을 넣기 위하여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더 이런 강박감을 느낀다는 말이죠. 이 대만의 어떤 독자적인 독립적인 색채가 강해질수록. 오늘 해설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사영어 1일 1문.